선생님이셨답니다. 우리 하세비 유튜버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세비 하세비 하세비.
자유를 사랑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멀리서 와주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버 하세비입니다. 이화여고를 졸업한 유관순 열사의 후배로서 대한민국 수호를 외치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오늘 전교조 초등교사였던 제가 왜 탄핵 반대를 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팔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초등교사가 되기 전 미국, 캐나다, 독일에서 외국인 노동자로 살았습니다. 정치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캐나다에 갔다가 피씨주의에 물들어, 물들고 말았습니다. 누가 봐도 남자인데 머리 길고 치마 입으면 여자라고 인정하는 것이 깨시민인 줄 알았습니다. 부끄럽고 죄송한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독일에서 살 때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라고 시위까지 했습니다. 저는 한국에 와서 초등교사가 된 후 전교조에 가입했습니다. 그러나 삼 개월 만에 탈퇴했습니다. 왜냐하면 전교조의 민단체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전교조가 학생들을 위하여 참교육하는 곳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 깔아서 민노총 단톡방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은 교육의 대상이 아니라 선동의 대상이었습니다. 왜 사월만 되면 학생들에게 추모를 강요하고 나비 만들기를 한단 말입니까? 저는 문재인 때문에 민주당의 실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부동산을 폭등시켜 중산층을 무너뜨렸습니다. 코로나 때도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은 어떻습니까? 제이티비씨가 선동하던 태블릿 피씨, 시간이 지나니 조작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언론은 대국민 사기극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막아서 죄 없는 대통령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도 거짓 선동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언론 믿으십니까?
저는 민주당이 서민을 위한 정당인 줄 알았습니다. 민주당은 말로만 정의를 외칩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보를 보면 내로남불, 권력을 남용하고 서민을 때려잡고 자유를 억압하는 정당입니다. 맞습니까? 대학 시절 민주화 운동을 했다던 삼팔육 세대, 지금이 민주당 주축이 된 오팔육, 똥팔육에게 배신감마저 들었습니다. 저는 현대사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학창시절 단 한 번도 배우지 못했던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당장 굶고 굶어 죽기 직전인데 민주화가 대수였겠습니까? 배고프고 초가집 살고 비 오면 온 동네 진흙탕이 되는 곳에 살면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시급합니다. 가난한 후진국 대한민국을 잘 살게 만든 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걱정됩니다. 초등학교 사회교과서 심각합니다. 현대사만 육 학년에 따로 빼서 가르칩니다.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을 악마라고 가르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는 어디서 배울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교사를 그만두고 강연가, 인스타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먹고 살기 바빠서 정치 뉴스에 관심 끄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계엄령이 터지고서야 민주당의 입법 독재를 알고 경악했습니다. 저는 십이월 첫째 주부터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갔지만 대외적으로는 침묵했습니다. 진실을 알리고 싶었지만 언팔할까봐 몸을 사렸습니다. 그러다가 주변에서 목소리 내는 인플루언서를 보고 반성했습니다. 그깟 팔로워 숫자 무덤에 싸들고 갈 것도 아닌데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직 목숨 걸고 싸우는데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 앞에서 저는 비겁했습니다. 목소리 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홍콩되기 직전이다. 대통령 탄핵되면 나라 망한다. 십이월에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저는 욕을 먹으면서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 많은 사람들이 홍콩에서 자유가 사라진지 모른다. 둘째, 제 이야기는 모두 팩트인데 좌파는 듣지도 않고 언팔한다. 지금부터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팔십 퍼센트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지율을 뚫으려면 사공오공 공산 좌파까지 자유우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사공오공 인구가 이공삼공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공오공이 육공칠공이 되면 나이가 들어서 생각을 바꾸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 사공오공 맘카페 좌파는 그 자녀들까지 좌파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제가 욕을 바가지로 먹고 알게 된 사실에 주목해 주십시오. 공산 좌파는 탄핵 반대하는 이유를 눈막기막하고 아예 듣질 않습니다. 빨간 약을 쳐다보면 대통령을 지지할 텐데 빨간 약을 안 봅니다. 제가 좌파를 전향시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좌파의 눈과 귀를 열기 위해서는 민주당이 절대 선이라는 착각부터 깨줘야 합니다. 좌파가 모르는 것부터 알려주십시오. 온 국민을 분노하고 슬프게 했던 정인이 사건! 문재인은 입양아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하거나 교환하라고 했습니다. 좌파들 뉴스 공장만 보니까 이것도 모릅니다. 미군 철수를 주장합니다. 역사에서 배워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미군이 철, 철수하자 육이오가 터졌습니다. 베트남도 똑같습니다. 좌파는 이십일 세기에 간첩이 어딨냐고 합니다. 간첩이 이십 세기까지 활동하다가 이천 년에 전부 철수했겠습니까? 민주노총 간부들이 북한 간첩인 것이 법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좌파는 우리, 시, 우리 세금을 시민단체에 뿌립니다. 박원순이 갖다 바친 서울시민 세금이 십일조입니다. 시민단체가 초등, 초등학교에 와서 인권교육이랍시고 세뇌하고 특강하고 그 피같은 세금을 받아갑니다. 민주당이 정의롭다고 착각하는 그들을 꺼내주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인터넷 보면 계몽령 이후에 민주당 탈당 인증샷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더욱 많아져야 대통령 지지율 팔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전 국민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침묵한다면 나중에는 목소리를 내고 싶어도 낼 수 없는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계엄은 아니라고 하는 사람 앞에서 침묵하지 마십시오. 한 명, 두 명 좌파의 생각에 금이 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인터넷 댓글도 싸워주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하이브리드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계엄의 정당성만 따지기 위하여 부정선거 증거를 모두 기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계엄이 정당하다고 여론을 이끌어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저는 코앞에서 극우 할머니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극우라고 합니다. 극우 명단 불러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일론 머스크, 전한길! 상식적인 사람들에게 극우라고 입막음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된 것이 아닙니다. 불법 딱풀 영장 때문에 납치된 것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그 다음은 우리 차례입니다. 전 국민이 깨어날 수 있도록 각자의 위치에서 싸워주십시오. 같이 외쳐주십시오. 싸우자! 이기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입니다. 우리 모두 싸워서 대통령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다 같이 윤석열 대통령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핸드폰 꺼내서 영상 찍고 공유하십시오. 제가 윤석열을 외치면 대통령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하세비 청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대를 이끌고 나갈 아주 당찬 청년입니다. 바로 다음 발언자 모시겠습니다. 잘생긴 청년입니다. 이번에는 이대남의 우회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우리 김찬혁 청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